강한 사람을 약하게 만드는 자극제. 모든 자극제가 섭취할 때는 달콤하지만 그 결과는 쓰다. 당신은 그것들에 대한 의존성을 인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중독될 수 있다. 하루에 몇 잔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보라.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기분인지 관찰해보라. 몇 시간만 지나도 당신은 머리에서 둔탁한 느낌과 온몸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발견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오후에 두통이 생기고 어떤 사람들은 하품을 하고 풀이 죽기도 하고 한다. 이는 그날 당신의 식단에 커피가 없었기 때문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커피가 당신의 심장에 미치는 안 좋은 영향을 보여준다. 하지만 커피를 마시는 것은 정상이다. 모든 사람이 그런다. 라고 여러분은 주장할 수도 있다. 선진국 사람들 역시 삶의 어떤 단계에서 심각한 병에 걸린다. 예를 들어 미국인 두 사람 중 한 명은 일생 중 어느 단계에서 암이 걸린다. 이러한 사실은 이제 거의 정상적인 경험으로 여겨지고 있다. 커피, 차, 담배에 들어있는 자극제는 기운을 북돋거나 정신을 차리고 싶은 사람들 혹은 더 활력을 있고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은 사람들에게 환영받을 만큼 빠르게 작용하는 물질인 듯 싶다. 그러나 이 흥분제들은 에너지가 없는데 에너지 증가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 분명히 몸이 그것을 제공한다. 자극제는 신경의 강력한 방어 반응을 일으키는 신경 독소다. 담배를 피우거나 커피 또는 스포츠 음료를 마실 때 이러한 면역 반응 때문에 에너지가 상승한다. 따라서 육체적인 에너지의 증가를 경험하는 것이 실제로는 신체의 에너지 손실이다. 많은 사람들이 카페인 없이, 없는 커피를 마시는데 카페인의 중독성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한다는 믿음에서다.
컨슈머 리포트, 미국의 비영리 단체인 소비자협회가 발행하는 소비자 잡지인데 거기서 최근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피 전문점 여섯 곳에서 판매되는 디카페인 커피를 테스트했다. 일반 커피 한 잔의 카페인 함량은 팔십에서 백 밀리그램이고 디카페인 커피는 오에서 삼십이 밀리그램, 코카콜라의 약 삼백육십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양과 거의 동일하다. 미국 심장협회의 이십오 년 과학 세션에서 제시된 연구에 따르면 여전히 상당한 양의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 외에도 세 잔 이상의 디카페인 커피를 마실 때 대사증후군과 관련된 특정 형태의 혈중 지방을 늘림으로써 해로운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증가를 야기할 수 있다고 한다. 디카페인 커피는 일반 커피보다 산성이 더 강한 콩으로 만들어진다. 이런 강한 산은 속수, 속쓰림, 골다공증, 녹내장, 류마티스성 관절염의 발병률을 증가시킨다고 알려져 있다. 사실 디카페인 커피는 일반 커피나 차를 마시는 사람들에 비해 삼 개월 만에 류마티스성 관절염 발병 위험을 네 배로 높일 수 있다. 즉, 커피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낀다면 제대로 만들어진 진짜 커피를 마시는 것이 훨씬 낫다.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것으로는 과식이나 자연의 것이 아닌 음식을 섭취하는 등의 다른 원인이 있다. 자연식품은 비록 자극적인 효과가 있더라도 균형 잡힌 양의 신체 에너지를 제공하고 신체의 모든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런 종류의 자연 자극은 생리적 균형, 즉 항, 항상성을 유지시켜준다. 반면에 어떤 종류든 음식을 너무 많이 먹거나 자주 간식을 먹으면 지나친 자극을 유발한다. 과도한 성행위, 과로, 스트레스, 두려움도 지, 지속적으로 지나친 자극을 일으킨다. 따라서 신체는 자신에게 가해지는 증가하는 요구에 대처하기 위한 시도로 자신의 흥분제를 과다하게 분비한다. 이것들은 신체의 가장 필수적인 활동을 지속하는 데 필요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에피네프린, 코르티손, 엔도르핀, 프로락틴 등이다. 하지만 매일 스트레스 반응을 남용해 몸의 에너지 자원을 낭비하는 것은 몸과 마음 모두를 해친다. 예를 들어 과도한 아드레날린 분비의 부작용 중 하나가 장, 혈관을 포함한 주요 혈관의 수축이다. 이것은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해로운 노폐물을 제거하는 신체의 능력을 크게 감소시킨다. 그 결과 유해 박테리아가 강력한 독소를 생산하면서 노폐물을 분해하기 시작한다. 이 독소들 중 많은 양이 림프와 혈액으로 들어간다. 독소는 신체에 강한 자극을 주는 영향을 끼치며 사람을 과민성 상태로 몰아넣어 신체의 에너지 비축량이 더욱 고갈되고 독성 위기나 급성 질환을 피할 수 없게 만든다. 독성의 위기는 신체가 제 기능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약화시킨다. 따라서 신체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기능에만 에너지를 배분한다. 이런 상태에선 현기증이 나거나 메스꺼움이나 힘이 빠지는 느낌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이는 신체가 에너지를 보존하고 그것을 사용하여 독소를 분해하고 폐색된 영역에서 독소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 에너지 감소 원인이 사라지면 신체는 균형을 되찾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이 심각한 병에 걸릴 때까지 신체는 잇따라 위기에 처할 수 있다. 결국 건강한 사람일지라도 계속되는, 계속되는 지나친 자극으로 몸이 쇠약해져서 만성질환에 걸릴 수 있다.